자, 기초영어, 성경영어 두 번째 시간이죠. 오늘은 was the word 살펴보죠. 자, 우리 먼저 읽는 걸 해볼까요? 이거는 발음이 입모양만 우죠. 우. 얘는 어. S는 시옷하고 S 발음이 다 납니다. 얘는 z예요. Was. 이거 뭐라 했어요? d. 드라고 했죠? 그런 발음인데 d. 혀를 위, 양, 이 사이에 물고 빼면서 d. 그죠? 이건 어 발음이랐죠? 마찬가지로 우, 어, 어. 이거는 아니 리을이 아니고요. 어 이런 느낌이에요. 어, d. 그죠? 그래서 was the word, was the word 이렇게 있습니다. Was the word. W를 보면 아, 우구나, 우 발음이겠다라고 우, 우. 그죠? 이거는 어. 특히 이제 모음 A, E, I, O, U 얘네가 좀 변동이 몇 가지가 있어요. 요게 좀 어려운데 이건 자꾸 연습하다 익혀집니다. Was the word. 또 R는 우리가 L 그러면 L 완전한 리을 발음인데요. 얘는 르, 르 이렇게 해서 끄는 발음이죠. Was the word, word, word. 자, 그렇게 해서 발음을 먼저 살펴봤고요. 자, 그 다음에는 우리가 뜻을 볼까요? 자, was는 자, 우리 동사에는 비동사라는 게 있어요. 근데 이 동사는 뜻이 이다, 있다. 이게 대표적인 뜻이에요. 또는 물론 뭐 하다, 되다라 그래서 이런 뜻도 존재하긴 하지만 대표적인 건 이다, 있다입니다. 그래서 이가 나오면 이다, 있다. 또 하나 첫 번째, 두 번째는 영어는 항상 주어 플러스 동사로 이루어집니다. 그 얘기는 누구누구가 뭐뭐하다. 이게 영어의 가장 기초적인 문장에 만드는 방법, 말하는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뭐 주어, 나는, 그죠? 은는 이가죠. 은는 이가 도가 붙는 거죠. 나는, 그죠? go, 간다. 그죠? 나는 간다. 이런 식으로 항상 영어는 주어가 동사한다라는 식으로 문장을 만들고 설명하는 게 아주 기본이죠. 나는 간다. 자, 그러면 얘는 was가 비동사라 그랬죠. 비동사는 여기서는 우리가 비동사는 이거는 과거예요. 그러니까 있었다예요. 있었다. 그죠? 현재는 있다. 그래서 있다는 is고요. 있었다는 was입니다. 다 설명하지 않고 요것만 예를 들겠습니다. 있다는 is, 있었다는 was다. 그러니까 있었어요. 그죠? 그럼 뭐가 있었어?
The word죠. Word. 그러면 the는 모두가 아는 굉장히 의미 있는 거라고 했고요. Word는 뭐 말, 단어. 근데 대문자가 있었다는 거는 굉장히 의미가 있는 특정한 어떤 거예요. 그래서 기독교 문화권인 영어에서 the word 그러면 이거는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the 중요한 거고요. 특별한 거고 의미가 있는 거고요. 바로 대문자 강조까지 했어요. 중에 특별한 의미 있는 말은 뭘까? 그게 바로 하나님 말씀이죠. 있었어요. 하나님 말씀이. 원래 순서는 뭐예요? The word was입니다. 원래는 하나님 말씀이 있었어요. 그런데 우리가 말할 때도 강조하고 싶으면 있었어. 하나님 말이 뭐가 이렇게 순서 바꾸죠. 도치. 도치하면 사람이 뭐예요? 뭔데 뭔데 뭔데? 관심 있죠. 관심을 끌기 위해서 도치합니다. 있었어요. 뭔데? 하나님 말씀이 과거에 있었죠. 그래서 이거는 is는 이다, 있다, 이다. Was는 이었다, 있었다. 그래서 과거. 한글로 표현하면 한글은 이 과거 표현이 좀 약한데 영어는 이런 게 강하기 때문에 그래서 있었어요. 하나님 말씀이. 자, 영어의 구조 뭐라고요? 주어가 나오면 동사. 주어가 동사하다. 은는 이가도 그죠? 이렇게 만드는 게 기본이고 얘는 주어 동사를 뒤집었어요. 왜? 강조하려고. 도치는 뭐다? 강조. 있었어. 뭐가? 하나님 말씀이. 그걸 하고 싶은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있었어. Was. 뭐, 한 남자가 a man 이런 식으로 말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동사의 종류 중에 비동사. 그 다음에 영어의 문장 구조에는 주어 동사가 이루어지는데 was the word. 그래서 이게 현재, 지금 현재 있으면 is the word고요. 과거에 있으면 was the word. 그죠? 여기서 지금 어떤 이야기를 요한이라는 분이 쭉 풀어가는 과정 중에 있고요. 그래서 처음에 뭐예요? In the beginning. 태초에, 태초란 안에 있었어요. 하나님 말씀이. 얘기하면서 얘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짧게 짧게 설명하고 있으니까요. 어떻게 읽는다고요? W가 나오면 우어, was the word. 읽는 방법을 항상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영어 문장 구조가 어떻게 되는지, 뜻은 무엇인지 이렇게 하면서 문장을 공부해 나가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합니다.